네, 반갑습니다. 시카가드 교육센터 노이즈오프입니다. 오늘 작업 차량은 전기차에 세계적으로 큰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테슬라 Y입니다. 롱 레인지라고 하는데요. 이 풀타임 4륜 구동이고 또 1회 충전 때 511km를 주행을 한다고 합니다. 차체 모델은 이 3세대 모델로 해서 한 18cm 정도 조금 더 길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길이와 폭은 산타페하고 거의 유사한데요. 그냥 제 생각입니다. 차 모양이 단순합니다. 이따 제가 실내도 보여드리겠지만은 뭐가 화려하게 많이 있고 이러진 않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는 있을 거 있는데, 일단 도어 같은 경우 모양이 이제 이런 식으로 모양입니다. 제가 열어놨는데 지금 도어 쪽에는 위에 이제 프레임이 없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제 닫게 되면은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예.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테일 램프도 그냥 감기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보통 이제 그 전기 충전구 보면은 그 기아에서 리로나 소울 EV 부스터는 이제 거의 이제 앞쪽에 범퍼 쪽에 달려 있는데, 이쪽에 이렇게 표시, 테슬라 표시까지 되어 있네요. 내릴 때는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차가 전체적으로 좀 빵빵하다고 얘기해야 될까요? 그래서 위 라인을 공기저항을 받게끔 해서 잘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근데 뒤쪽에 이게 스포일러도 아닌 트렁크 이 부분이 상당히 높습니다. 여기가. 실내 쪽 이렇게 보시면 컬러가 블랙하고 화이트하고 두 종류가 있다고 하는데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컬러가. 그리고 이제 15인치 태블릿 PC라고 <laughs> 보시면 되죠. 이거 하나에 끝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차값이 한 10만원 빠지죠. 7천만원에서 6,990만원이라고 하는데 50% 정도는 이제 지원을 받는다고 합니다. 당분간은 이 차량이 좀 강세일 것 같고, 또 배터리 수급이 된다 그러면은 3천만원짜리 밑으로 차를 뭐 출시를 한다는 이제 그런 얘기도 나옵니다. 차는 이제 화요일날 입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차주분하고 이제 통화를 하면서 작업 내용이 많습니다. 썬팅하고 이제 블랙박스하고 PPF 작업은 끝났고요. 오늘 이제 MS폴리머 4종 패키지 하부 전체 이너왁스 앞엔다 스폰지 패드와 실링 보강이 들어갈 거고요. 그거 끝난 다음에는 이제 실내 가죽 코팅. 그러니까 흰색이 너무 밝아서 앉기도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그거 끝나고 나서 이제 유리막 코팅까지 해서요. 월요일날 2시 정도쯤에 차량을 인도하기로 했습니다. 저도 뭐 하부 모습은 처음 보니까 나름대로 전기차만큼은 이 배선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마스킹이나 커버링 조금 더 신경 써가지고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테슬라 Y 리프트 띄워가지고 이제 겉에 풀 마스킹 하고요. 휠라스 카바 쪽에 이제 탈거를 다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 재질이 미국 뭐 차량들 보면, 쉐보레 차량 보면 이런 부분들은 소음 쪽으로 조금 더 이제 신경을 쓴 부분들입니다. 카바는 이제 앞에 쪽에 하나 나오고요. 뒤쪽에는 이렇게 카바가 두 개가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자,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한 반 정도 지금 이제 커버링을 쳤는데, 이게 이제 배터리입니다. 뭐 리노나 뭐 코나나 뭐 소울 EV 부스터 <laughs> 그 차보다 훨씬 크니까 배터리도 엄청 큽니다. 그리고 이제 전형적으로 이제 W15 타입으로 들어가 있고요. 요거 이제 알루미늄인지 스틸인지 확인하려고 어저께 거금 3,000원 들여가지고 샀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는 이렇게 보시면 다 스틸입니다. 근데 이제 앞에 이제 프레임 쪽 여기 부분은 이제 알루미늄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쇼버쇼버 쪽, 요 라인 쪽은 이제 스틸인데, 요런 부분들은 이제 알루미늄까지 해줬으면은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앞에 쪽은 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돈을 많이 좀 투자를 했다, 그 생각이 들고, 뒤쪽에도 보시면은 이 암 이 부분이 보통 어느 정도 차값 정도가 된다고 하면은 이런 부분들도 알루미늄을 써주는데, 전혀 이런 부분들은 좀 원가를 줄이려고 했는지 이런 부분들은 조금 이제 미흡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프링 자체에서는 굉장히 좀 굵고 크게 나왔습니다. 이쪽 위에도 이제 알루미늄 재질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제 녹 페인트가 조금씩 벗겨져서 이제 출고가 됩니다. 어차피 물 건너 바다 건너서 오게 되면은 녹은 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이런 부분들은 또 복골복이기도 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이런 부분들 이제 알코올 다 탈취하고, 그 다음에 녹 전환제 쓰고, 그 다음에 볼트, 방청 처리, 건조, 마스킹 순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원래로는 이 안에까지 지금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 안에도 지금 볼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이제 방청 처리를 이제 먼저 해 드릴 겁니다. 뒤쪽에도 보시면은 이런 모양으로 나와 있고요. 뭐 실링은 뭐 두툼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하부 모습 이렇고요. 전처리 계속 들어갈게요.
네, 테슬라 Y 모델 전처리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한 7시간 반 정도 됐는데, 일단 휀다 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그 맨 위에 이제 브라켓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또 이제 그 밑에 부분은 이제 스틸로 되어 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알루미늄 부분도 녹은 생성은 안 되지만은 이제 나중에 뭐 이물질이 묻고 또 눈이 내려서 눈을 맞게 되면은 이제 약간 백화 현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그냥 방청 처리를 다 해드렸습니다. 또 하나 tricky한 게 이 프레임 자체, 서브프레임 자체가 이렇게 U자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으로는 요즘은 뭐 3세대 플랫폼으로 나오면서 다 이제 이렇게 네모 형식으로 나왔고, 전에 이제 2세대 같은 경우는 프레임이 여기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타원으로 나온 이유가 만약에 그 측면에서 박았을 때 좀 비껴서 충돌이 되면 운전자 쪽에서 좀 데미지가 덜 하지 않겠나 해서 이런 식으로 구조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접합 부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이제 녹환원제를 썼고요. 방청 처리, 그 다음에 건조 마스킹까지 진행됐습니다. 예, 배터리가 무지하게 큽니다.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다 둘렀습니다. 무슨 <laughs> 개인 천막 치듯이 텐트 치듯이 다 이렇게 쳤습니다. 뒤쪽에도 보시면은 은근히 마스킹이나 이런 작업들이 할 부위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 볼트 부분이라든가 연결되는 지지대들, 고무 부싱 같은 경우 이제 이런 부분들을 다 마스킹을 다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stabilizer 이 자체에서는 주행을 할 때 좀 움직입니다. 근데 이 안에도 이제 고무 몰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이 뭐 가만히 있어도 뭐 흙모래가 많이 낀 상태에서 저가형 타르 계열이 끼게 되면은 나중에 찢어지고 이제 잡소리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볼트부터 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다 신경 써서 다 마스킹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 또 놀라웠던 게 이게 뒤쪽 프레임인데 그 쇼버쇼버 그 라인 쪽에 보시면 요렇게 지지대 역할을 해주게 프레임을 짰습니다. 그럼 옆에 충격을 받았을 때 좀 더 좀 안정성이 있고, 제가 아까 이렇게 뜯은 게 맞는데 확실히 미국 차는 튼튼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탕탕탕이 아니고 텅텅텅 이런 소리가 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차는 잘 만들어진 차고, 근데 이제 계속 이제 전기차나 하이브리드가 계속 강세입니다. 이제 언젠가는 요즘 뭐 디젤 차는 거의 이제 사용 안 하는 편이고, 뭐 가솔린도 이제 없어지는 추세고, 근데 수소차는 한 3년, 짧게는 3년, 5년 정도 돼야 어느 정도 이제 대중성 있게 이제 차주분들한테 이 선택권이 갈 것 같습니다. 은근히 손이 많이 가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마스킹을 해놔야지만 정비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보면 그렇습니다. 뭐 전기차나 하이브리드나 언더코팅을 하면 안 된다. 그 이유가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뭐 업체마다 틀리긴 하겠지만은 저는 최소한도 저희 업체에 와서 오셔가지고 작업을 의뢰했을 때 기분 좋게 돈 쓰고, 만약에 차량 쪽에 이상이 생겼을 경우 사업소에서 편하게 AS를 받으시라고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이 마스킹은 또 손이 가면 갈수록 이 퀄리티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가느냐 두 번 더 가느냐 따라서 나중에 이제 어느 제품을 도포를 했던 나중에 이제 보시면은 결과물이 달라집니다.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마스킹을 하게 됐네요. 어쨌든 이렇게 마스킹 끝냈고요. 그럼 폴리머 도포 후에 마스킹 커버링 제거 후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슬라 Y 하부 작업이 끝났습니다. 지금 시간이 8시 좀 못 됐는데요. 제가 7시 정도부터 시작해서 밥 먹는 시간 한 30분 빼고 <laughs> 12시간 반 정도 지금 이렇게 소요됐습니다. 기존에 이제 배터리 팩 위에 보면은 이런 배선들 라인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순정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다 살려드렸습니다. 오늘도 이제 전화를 보통 제가 뭐 5통에서 많으면 한 10통 정도 전화를 받는데, 언더코팅을 이제 하시려는 분들 중에서 언더코팅을 하게 되면 이 서비스에 대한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마스킹의 이유를 두 가지를 말씀드렸죠. 한 가지는 제조사에서 편하게 AS를 받으시라고 마스킹과 커버리 작업을 이렇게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작업자인 제가 이제 편하게 이제 작업을 해드리는 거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앞뒤 쪽에 이 너클 부분이 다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들은 이 쇼박쇼박까지 전부 다 해서 방청 처리를 해서 일률적으로 이렇게 코팅을 한번 해서 드렸습니다. <coughs> 뭐 뒤쪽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코팅을 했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 쪽에는 이 지지대들이 많기 때문에 암들이나 또 이런 부분들이 볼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다 방청 처리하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고무 부싱들 순정 있는 모습 그대로 다 살려드렸습니다. 이 영상에도 보시는 것 같이 정성이 가득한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결과물이 나오기 위해서 입고 때부터 출고 때까지 어느 이제 매뉴얼을 빼고 이제 작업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대, 뭐 이틀에 한 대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 팩 같은 경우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하나 부러운 게 뭐 리로나 코나나 아니면 뭐 소울 EV 부스터 같은 경우로는 이 사이드 엣지 부분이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 이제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데 이 밑에 카바를 하나를 더 댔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안쪽에 볼트 있는 부분 체결을 하고 그 다음에 이물질이나 이런 걸 묻지 않도록 해서 옆에 스커트를 하나 양쪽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뭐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제가 볼 때는 잘 해놓은 부분이고요. 근데 앞쪽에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런 부싱들, 볼트들도 중요하고 뭐 센서나 커넥터들도 중요하겠지만 이런 지지대 역할을 해주는 이런 부싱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stabilizer 같은 경우는 앞뒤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유격이 생깁니다. 그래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코팅제가 묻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stabilizer 쪽에 보시면 이 고무 부싱들이 국내 차종보다는 좀 큽니다. 아무렴 크면은 작은 것보다는 조금 더 진동이 올라오는 거를 막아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노랗게 나오는 게 이너왁스입니다. 그래서 뭐 앞뒤 쪽밖에 작업을 못 하는데 배터리 팩이 있어가지고, 근데 이너왁스는 이 안에 홀린 구멍에다가 이제 충분히 이 도포를 해서 드렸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균일한 도장막, 쇼버쇼버 쪽에 볼트 쪽 방청 처리하고요. 균일한 도장막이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양은 한 20통 정도 이렇게 소요가 됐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쪽에 이렇게 보시면 이게 참 재질이 뭔가 저도 의심스럽습니다. 요게 볼트는 별렌치 볼트인데 이건 스틸이고요. 이렇게 안 붙습니다. 이것도 안 붙고요. 플라스틱은 아니고 콜크 재질도 아니고, 아시는 분이 있으면은 저한테 톡이라도 한번 <laughs> 보내주십시오. 이유를 모르겠네. 뭐 기존의 볼트는 이렇게 보시면 다 스틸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 붙습니다. 이건 안 붙고요. 이 볼트는 붙겠죠, 이렇게. 뒤쪽에도 정비에 전혀 지장 없게끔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전기차 같은 경우는 배선들 라인들이 많기 때문에 다른 차종들도 물론 이제 신경을 쓰지만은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녹전환하고 이 마스킹을 이제 신경을 써서 이렇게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하겠고요. 다음에 내일 트랙스가 들어오군요. 트랙스는 원래는 이제 월요일날 입고 하신다고 했는데 미리 입고를 해서 내일 오후 정도쯤에 조금 전처리 끝내고요. 그 다음에 월요일날 나머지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토요일이고요. 내일 휴일입니다. 편안히 쉬시고요. 또 트랙스 작업할 때 좋은 영상 갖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용과 정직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노이즈오프가 되겠습니다. 자, 29년의 노하우, 방음은 정성입니다. 감사합니다.